이번 주와 다음 주에 연속적으로 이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라, 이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출애굽기 20장은 구약에 있어서 또 오늘날 믿음의 사람들에게 매우 중요한 하나님의 언약, 계명이 담겨져 있는 10계명을 모세가 받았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10가지의 계명을 주시고요. 또 이 계명은 오늘날 믿음의 성도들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중심을, 본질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10계명은 예전에 그 시리즈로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 말씀을 가름하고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그 이후에 10계명을 주신 이후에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요. 그것의 핵심은 바로 예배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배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의 본질이 뭐냐면 하나님을 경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모임을 통해서, 우리들의 헌신을 통해서, 사랑을 통해서, 섬김과 나눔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누가 영광을 받아야 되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곳에 우리가 사용되는 번제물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는요, 내가 번제물이 돼야 돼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드러나면 안 돼요. 내가 중심이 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예배는요, 그리스도인의 삶에 너무너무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이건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필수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매우 중요한 일을 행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습관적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그러나 예배를 드리는 것이 습관화가 돼야 돼요. 좀 다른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학생이 아침에 눈을 떠서 밥을 먹고, 아니면 때로는 졸려온데 엄마나 아빠나 할머니 할아버지가 얘야 학교 가야지 했을 때, 아, 나는 학생이니까 학교를 가야지 하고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 삶도 마찬가지예요. 아, 오늘은 주일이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지 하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뭐 새벽 예배도 있고 수요 예배도 있고 금요 예배도 있고 뭐 철야 예배도 있고 뭐 구역 예배도 있고 여러 가지 예배가 있지만, 다른 것은 몰라도 기본적으로 주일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만큼은 우리가 꼭 사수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과 어떤 생각을 가지고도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배에 대해서 매우 중요한 것을 말하고 있는데요. 오늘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세 가지를. 그 세 가지를 통해서 먼저 전제되는 것과 나머지 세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요. 오늘 1탄을 말씀드리고 다음 주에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배를 드리는 데 있어서 하나님이 전제가 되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 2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22절부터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되는 그 규례들을 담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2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나밖에 다른 신들을 섬기려고 은이나 금으로 신들의 상을 만들지 못한다 그랬어요. 만들지 말아라가 아니고요. 만들지 못한다. 이거는 하지 말아라 보다 더 강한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가 우상을 섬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라는 것이요, 주일날 시간 맞춰서 교회 예배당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 그게 예배가 아니에요. 이 예배라는 것은 궁극적으로 월요일부터 주일이 지난 시간서부터 다시금 주일이 돌아오는 그 시간까지 삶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갖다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일주일간 이렇게 살았습니다. 저의 부족한 것도 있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도 있고, 이게 예배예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배당에 온 사람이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 있겠어요? 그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교회에 나오기 전에 있는 삶이 우리가 우상을 섬기는 삶으로 살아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인의 본질이에요. 그리스도인은 절대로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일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상을 만들거나 섬기는 일, 숭배하는 일은 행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긴다는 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율배반적인 행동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하나님을 섬기다가 좀 자기 마음에 성에 안 차고 그러면 다른 신에 기웃기웃거리기도 하고요. 그건 바람직하지 못한 모습이에요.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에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한쪽을 미워하고 다른 쪽을 사랑하거나 한쪽을 중히 여기고 다른 쪽을 업신 여긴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아울러 섬길 수 없다라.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자기가 죽음을 앞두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내가 말하는데 여러분들이 섬길 신을 오늘 택하십시오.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그 전에 섬겼던 것을 택할 것인가? 여러분 선택하십시오. 그러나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낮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또한 다짐할 것이 있는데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삶을 살아가는 동안 다른 것을 섬기면 안 돼요. 그게 물질도 사람도 그 어떤 것도 섬김의 대상이 되면 안 돼요. 물질이라는 것이 우리의 삶을 유용하게 하고 우리의 삶을 안락하게 하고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은 사실이에요. 그러나 그 물질이 나의 주인이 되면 안 돼요. 그 물질 때문에요, 사람을 죽이고요. 물질 때문에요, 세상에 못된 짓을 하고 물질 때문에 그런 일을 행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단 말이죠. 여러분, 돈은요, 우리에게 사용하라고 만든 거예요. 여러분, 돈의 과정을 아시잖아요. 예전에는 돈이 없었잖아요. 물물 교환했단 말이에요. 나는 소를 갖고 오고 저 사람은 쌀을 갖고 오고, 나는 고무신을 갖고 오고 뭐 저 사람은 옷을, 이게 물물 교환이에요. 근데 그걸 편하게 하기 위해서 생긴 게 바로 화폐예요. 돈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요, 그걸 편하게 사용하라라고 만든 것이지 그 돈의 노예가 되고 돈이 인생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참 불쌍한 사람이에요.
자, 이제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제단에 관해서 말씀하는데요. 아주 중요한 것을 말씀합니다. 자, 24절을 보겠습니다. 나에게 제물을 바치려거든 너희는 흙으로 제단을 쌓고 그 위에다 번제물과 화목제물로 너희의 양과 소를 바쳐라. 제단을 뭘로 쌓라 그래요? 흙으로 쌓라 그래요. 토단이라고 하는데요. 그냥 쉽게 쌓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은요, 뒷시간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제단의 겉모습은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걸 알아야 돼요. 교회의 본질이나 예배의 본질은 바로 이곳에 계신 여러분들이야. 여러분들이라니까요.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것은 아, 건물이 토단이냐 아니면 으리으리한 건물이냐 뭘로 만들었느냐 이런 거를 중요하게 여기시지 않고 그저 그거는 토단으로 쌓으면 된다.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다. 예배를, 제사를 드리는 너의 마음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형적인 화려함 이런 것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형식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 보세요. 물론 형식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교회사의 역사를 보면 교회의 형식도 많이 바뀌어요. 사람들이 만든 거예요. 여러분, 거룩이라는 말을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쓰지요. 교회에서도 거룩 거룩 많이 하지요. 거룩은 우리의 마음 속에 있는 거예요. 뭐 강대상이 높아서 옛날에 그런 거 여러분 보셨죠? 나무 강대상으로 크다랗게 해서 예배 시작 전에 목사님이 와서 땡랑 땡땡 치죠. 그리고 거룩하게 예배를. 여러분, 그게 잘못됐다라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그래도 예배를 드리는 한 영혼 한 영혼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토단이라 할지라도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 그 토단은 흙으로 만든 것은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잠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요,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 그랬어요. 중심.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거라니까요. 하나님은 외적인 화려함과 허식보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내면의 진실함과 거룩함을 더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눈에 보기 좋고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는 화려한 금신상, 은신상 이런 거 만들지 말라라는 거예요. 비록 금과 은에 비해서 소박하게 보이고 초라하게 보일지라도 흙으로 만든 토단, 거기에 진실이라는 거룩한 우리의 마음이 담겨져 있으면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면 되는 거예요. 좀 실수해도 괜찮아요. 좀 부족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우리가 부족하지 않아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은 부족하면 안 돼요. 우리가 물질이 없어서 못 드릴 수 있잖아요. 그럴 수 있죠. 우리가 건강이 부족해서 또 하나님 전에 못 나올 수도 있죠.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의 본 마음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살아갈 것인가. 내가 어떠한 마음과 생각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것인가가 더 중요하다라는 얘기시죠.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두 가지의 공존된 마음으로 나와야 되는데요. 하나는 당당한 마음으로 와야 돼요. 왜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니까. 그 하나님 앞에 내가 당당함으로 나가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때로는 겸손함으로 나가야 돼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여러분, 위축될 필요 없어요. 나는 우리 교회에서, 나는 나이가 먹어서, 나는 없어서. 여러분, 그건 사람들이 판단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은 다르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그 판단과 기준은 네가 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왔구나. 그게 최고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거예요. 어? 아무리 많은 것을 드려도 그 마음속에 거룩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없지 그저 형식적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그건 바람직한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거는요, 속임수의 속임수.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속일 수 있지, 속일 수 없잖아요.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을 어떻게 속여요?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생각으로 하나님 앞에 왔는지 하나님이 다 아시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올 때는 당당함으로 오세요. 왜? 나는 내 아버지를 보기 위해서 오는 게 당당함으로 오세요. 좀 못 입어도 괜찮아요. 좀 못 드려도 괜찮아요. 부족해도 괜찮아요. 그러나 중심만큼은 흔들리지 말잔 말이에요. 중심만큼. 여러분, 그 세상에 뭐 다른 종교를 제가 비난하는 것이 아니고요. 보통 그 뭐 사이비 종교라는데 여러분 아시죠? 뭐 JMS, 뭐 또 저기 무슨 하늘 궁전하는 뭐 아무튼 그런 사람들 가면요, 제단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굉장히 화려해요. 그리고 뭐 자기 자신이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그 느부갓네살 왕이나 이런 사람들 보면 자기의 금신상을 만들어요. 우상을 만들어 놓는다니까. 여러분, 독재자들 보세요. 우상이 있어요. 우상. 근데 여러분, 기독교는 우상이 없어요. 아, 예수님의 상을 만들어 놓지 않아요. 왜 그런 줄 아세요? 하나님은 형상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형상을 따라 코에 생기를 넣어준 하나님의 그 본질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되는 것이지, 겉모습으로 거룩하고 겉모습으로 무엇을 행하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토단을 쌓아라 그래요. 토단. 그 의미를 알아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거 한 절만 다시 한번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4절 말씀을 봅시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보세요. 너희가 내 이름을 기억하고 예배하도록 내가 정하여 준 곳이면 어디든지 내가 가서 너희에게 복을 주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해주신 곳이면 그게 빈들레이건 사막이건 어디건 간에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중심은 뭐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예배하는 거예요. 이게 예배의 본질입니다. 다음 시간에 이 말씀을 마무리할 건데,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 앞에 먼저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